다섯 리듬은요, 제가 멋 모르고 들어왔다가 이제 없으면 안 되는 것이 되었고요. <laughs> 맞아. 땡깡을 펴야 되는데 땡깡 필 곳이 없지만 여기는 안전하고 막 지지받으면서 땡깡을 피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이게 생명 활동에 너무 중요하고 큰 역할을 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자주 <laughs> 많은 사람들과 다 같이 추고 싶습니다.
에너지를 찾는 기회이기도 하고 에너지 균형을 잡는 과정이기도 하고 그 통해서 치유가 되는 시간이에요.
나 혼자 추는 것 같지만 결국엔 나 아닌 것들과 함께 혹은 나 아닌 것들 속에서 나를 찾아가는 춤.
에너지고 꿈이고 희망을 주는 에너지죠. <laughs>
내가 모르던 몸의 감각을 일깨워주는 아주 고마운 시간이고, 더불어서 나에게 집중을 하다 보면 명상을 하면서 나와 우리를 좀 되돌아볼 수 있는 아주 귀한 시간이자 경험입니다. 계속 추고 싶습니다. <laughs>
삶은 소유가 아니고 관계라는 거를 가르쳐 준 것이고요. 그리고 각 단계 단계 단계마다 나의 삶의 굴곡선에 넘어가는 것, 그리고 그 안에 나를 찾아가는 삶, 나를 정말 알아가는 춤.
저에게 5리듬은 사실은 너무나 원초적으로 저한테는 약이에요. 진짜로 약이에요. Dance is medicine이라는 말을 가브리엘 로스 선생님이 하셨고 5리듬 안에 medicine이라는 댄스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제 이 10여 년 가까이에 매 순간마다 계속 치료받고 가는 경험을 해왔고 오늘 또한 그런 느낌을 받았고 이제는 안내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또 제가 치유를 받아요. 그래서 오세요. 5리듬 속으로.